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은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참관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이달부터 전세나 월세 계약을 맺으면 30일 안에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네, 이달부터 주택 임대차 계약 신고가 의무화된 건데요. 보증금 6천만 원이나 월세 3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계약일을 기준으로 30일 안에 신고해야 하고요. 미신고 시 최대 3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로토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시청각 장애인 학습지원센터에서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제공된 프로그램은 무엇일까요? 1번 음악치료, 2번 미술치료, 3번 체험학습, 4번 직업훈련.
이어지는 코너에 정답이 있으니까요. 확인하셔서 샵 0500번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추첨이 모두 끝난 뒤 기프티콘 받으실 정답자 5분을 공개하겠습니다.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제1175회 로또 총 판매액 1,175억 원, 1등 총 당첨금 277억 원으로 20분이 당첨돼 1인당 13억 8천만 원씩 받았습니다. 2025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1조 2,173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로토비고, 오늘은 시청각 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찾아갑니다.
서울의 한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3년째 센터에 다니고 있는 시청각장애인 김소영 씨. 시각과 청각을 모두 잃은 소영 씨는 의사소통을 촉각에만 의지해야 하는 중증 장애인입니다.
저는 선천적으로 청각장애를 앓았고요. 시각장애는 40대 초반부터 시력이 조금씩 떨어지게 됐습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센터의 직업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취업에 성공했는데요. 현재 점자 명함 제작 업무를 하는 직장인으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시각과 청각의 중복 장애를 겪고 있는 시청각 장애인은 10,000명 정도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시청각 장애인을 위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해 평범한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소영 씨. 어둠 속에서도 한 발 나아가는 용기를 응원합니다.
시청각 장애인 학습지원센터에 와서 일상생활 훈련도 하고 점자도 많이 배웠고 취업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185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크리에이터입니다.
네, 랄랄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랄랄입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이명화 캐릭터로 큰 사랑받고 계신데 오늘은 본캐로 나오셨어요. 기분 어떠세요?
네, 제가 요즘 거의 이명화로만 찾아뵙다가 오랜만에 제 모습 그대로 출연하게 됐는데요. 이게 누구나 꿈꾸는 행운의 번호를 제가 뽑는다는 게 정말 믿을 수가 없고 정말 신기합니다. 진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새로운 캐릭터로 데뷔까지 하셨다고요.
네, 이번 캐릭터 이름은 유리고요. 이제 90년대 스타일의 솔로 발라드 가수예요. 그래서 이명화 때와는 다른 이제 모습으로 순수하고 여리여리하게 <laughs> 열심히 재현해봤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 그 방송 열심히 하고 계신 것뿐만 아니라 나눔도 활발히 하신다고 들었어요.
아, 제가 이제 아이가 있는데요. 곧 돌을 앞두고 있어서 이제 남편이랑 같이 아이를 키우면서도 힘들 때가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부모 가정이랑 미혼모의 어려움은 어떨까 싶어서 이제 아이를 낳고 보니까 이제 마음이 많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명화 활동을 통해서 제작한 굿즈를 후원하고 판매 수익금을 한부모 가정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도 이어가고 싶은 나눔 활동이 있으신가요?
제가 결혼하기 전에도 미혼모 가정에 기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혼자 힘으로 한 아이를 책임지고 키워내는 분들에게 앞으로 힘을 보태고 싶고요. 여러분께서 제가 또 만든 캐릭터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저도 죽기 전까지 평생 나누며 베풀며 살고 싶습니다.
아유, 따뜻한 마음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각 8시 39분 37초 지나고 있습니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예, 인생은 혼자가 아니에요. 항시 즐겁게 유쾌, 상쾌, 통쾌, 통통통. 예, 그래요. 당첨을 기원해요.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자, 제 1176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는 30번.
다음 두 번째 번호 나오겠습니다. 네, 11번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행운의 숫자입니다. 35번.
다음 네 번째 번호는 무엇이 나올까요? 9번이네요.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입니다. 7번.
여섯 번째 숫자는요.
21번입니다.
이어서 2등 보너스볼 추첨합니다. 29번.
네, 제1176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30번, 11번, 35번, 9번, 7번, 21번, 그리고 2등 보너스 볼은 29번입니다.
로또비 퀴즈 정답과 선물 받으실 5분 공개합니다. 정답 4번이었고요. 5분 축하드립니다.
6월 26일 대국민 추첨 공개 생방송이 진행됩니다. 복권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강연쇼를 비롯해서 추첨 현장을 직접 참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까요. 지금 바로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 홈페이지 등에서 신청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랄랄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